사도행전 15장 3절입니다. 신약성경 212면 사도행전 15장 3절을 함께 읽고 제가 먼저 1, 2절 읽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그들이 교회의 전송을 받고 베니게와 사마리아로 다니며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온 일을 말하여 형제들을 다 크게 기쁘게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기쁘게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인사할 때마다 세 번 인사, 세 번 하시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삼시세판하자 이렇게 하는 것이 그냥 나온 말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성도님들을 여기저기서 볼 때에도 세 번 만나면 세 번 인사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기쁘게 하시는 하나님이다. 그래서 우리도 서로서로 기쁘게 하는 것이 사명이다 하는 이야기를 바울과 바나바가 전해주고 있습니다. 부부간에 하나님께서 왜 맺어주셨습니까? 아담이 기쁘게 살도록 하와를 옆에 있게 하셨습니다. 하와에게 아담을 왜 주셨습니까? 서로 기쁘게 살도록 붙여주셨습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두 아들을 먼저 왜 주셨습니까? 아들을 낳으면, 딸을 낳으면 기쁘기 한량없습니다. 그 기쁨이 하늘까지 닿습니다. 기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녀를 줍니다.
입학하면 어떻습니까? 기쁩니다. 합격하면 어떻습니까? 기쁩니다. 결혼하면 신랑 당사자, 신부 당사자만큼 기쁜 사람이 있습니다. 부모님입니다. 부모님이 신랑만큼 신부만큼 아주 정성껏 단장하고 예쁘게 입고 그리고 손님들을 맞이하면서 그날 최고의 기쁜 얼굴로 그렇게 축복을 합니다. 그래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그 말을 바꾸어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아들, 딸 장가 시집 보내는 그 부모님의 결혼식 날 얼굴만 같아라. 저는 자주 그런 이야기를 나눕니다. 로마서 14장 17절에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부활의 나라지요. 그리고 생명, 영원한 생명의 나라지요. 사랑의 나라지요. 감사의 나라지요. 그리고 마지막 기쁨의 나라입니다. 누가 기쁨의 왕이십니까? 하나님입니다. 어떻게 이 기쁨을 잃어버렸을까요? 하나님을 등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아기가 부모님을 떨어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쁨이 지속될 수가 없습니다. 오늘 그래서 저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데 그치지 않고 하나님의 구원의 의와 평강과 기쁨이다 하고 기쁨 앞에 하나님의 구원의 의 그리고 평강이라는 말을 먼저 쓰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너희들이 귀신들이 쫓겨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여라 하고 우리에게 어떻게 잃어버린 기쁨 그리고 줄어든 기쁨을 되찾을 수 있는지를 알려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무엇 때문에 기뻐하고 있습니까? 승진하면 기쁘죠. 진급하면 기쁘죠. 사업이 잘 되면 기쁘죠. 원하는 집 사서 이사가면 기쁘죠. 그런데 그것으로 그치지 말라는 얘기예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얘기입니다.
원하는 집에 이사 간다 할지라도 예배부터 드리고 이 장막이, 이 새 집이 주님을 찬송하는 기쁨의 집이 되게 해주십시오. 이 집에 들어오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기쁨을 맛보게 해주십시오. 승진하고 진급을 했으면 승진하고 진급한 것으로 기쁨을 멈추지 말고, 주님, 내가 책임이 커졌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성령의 능력, 성령의 지혜의 능력으로 이 직분에 걸맞는, 그래서 나와 함께 일하는 모든 사람들을 더 힘들게 하지 않고 기쁘게 할 수 있는 직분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 진급과 승진을 기뻐한다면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있는 동안 얼마나 영광을 받으시겠습니까? 출산을 기뻐하는 데 그치지 않고 백일잔치, 돌잔치 기뻐하는 데 그치지 않고, 하나님, 이 아기가 자라나는 동안, 이 아기가 자라나는 동안 나도 자라나게 해주세요. 아기는 부쩍부쩍 10살, 20살 되면 정신없이 크는데 나는 부모의 그 리더십이 자라지 못한다면 자식이 기쁘겠습니까? 엄마하고는 말이 안 되네. 아빠하고는 말이 안 통하네. 엄마 아빠하고는 멘토링, 코칭, guiding이 안 되네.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다른 데를 찾아다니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 모든 기쁨을 주 안에서 누리라고 그렇게 사도 바울은 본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에서 기쁨이 있었습니다. 기쁨의 구절을 3절에 기록했는데요. 주님께 돌아온 일을 말하여 형제들을 다 크게 기쁘게 하더라. 주님에게 돌아오게 하는 일, 그게 모든 기쁨의 연속입니다. 기쁨의 연장입니다. 기쁨의 확장입니다. 출산, 이사, 진급, 합격, 등등 이 세상에서 기뻐하는 것이 계속 하나님께 영광이 되려거든 오늘 주님에게 돌아오도록, 어떤 축하할 일이 있어도 주님에게 돌아오는 계기와 기회로 만드는 것이 오늘 그 기쁨을 주님께서 연장시켜 주신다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전도에 대한 기쁨인데요. 전도는 무엇입니까? 주님에게 소개하는 중매예요. 주님에게 돌아가자. 주님에게 돌아가면 이 땅의 일시적인 기쁨을 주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의 영원한 기쁨으로 연결해 주신다. 부부의 기쁨 몇 년 갑니까? 부부의 기쁨, 어떤 사람은 60년, 70년 가요.
사람이요, 가장 큰 스트레스와 충격이 어떤 거게요? 의사들이 체크를 해봤어요. 부모님 돌아가신 것일까요? 그보다 더 큰 충격이 있어요. 부모 눈앞에서 자식이 죽는 거 얼마나 충격입니까? 마음에 묻는데. 그거 충격이죠. 그거보다 더 큰 충격이 있어요. 재산을 잃는 거, 몸이 아파서 시한부 인생 되는 거, 그거보다 더 큰 충격이 있어요. 우리 모두 다 시한부 인생이에요. 병원에서 이제 몇 달 안 남으셨는데요 하는 사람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 기간이 좀 차이가 있을 뿐 다 시한부 인생입니다. 여기에 100년 후에 있을 사람 아무도 없어요. 오늘 여기 청년들 같은 30대, 40대도 오셨는데요. 한 60년 지나면 어디 여기 있겠다고 장담하겠습니까? 오늘 시한부 인생보다 더 충격적인 일이 있다고 하네요. 그게 뭘까요? 아내가 죽은 일입니다. 남편이 죽는 일입니다. 잃어버린 것 중에 아내와 남편을 잃어버린 게 가장 큰 충격이라고 하네요. 부모님 돌아가신 것보다, 자식이 먼저 죽은 것보다, 그리고 이 땅에 어떤 재산을 상실한 것보다도, 그리고 몸이 중병에 걸린 것보다 아내, 남편이 소천하면 그 충격이 그렇게 엄청나다. 저는 그것을 요즘 우리 <clears throat> 원로 장로님 한 분에게서 절감하고 있습니다. 견딜 수가 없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보고, 아, 나도 그렇겠구나. 뭐 저 장로님의 고백이니 다 똑같겠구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아담에게 하와를 주시고 하와에게 아담을 주셔서 서로서로 살아있는 동안 기쁨이 되어서 서로 기쁘게 하면서 그렇게 살도록 우리를 지어주셨습니다. 부부뿐만인가요? 우리 교회 다니다 보면요, 친한 사람들이 있어요. 꼭 생겨요. 친한 사람들은 부부하고 비슷하게 보여요. 여자들끼리 친하더라고요. 남자들끼리 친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어떤 분들은 제가 농담으로 그래요. 부부 같아요. 맞아요, 목사님. 우리 부부와 같아요. 여자 두 원로 권사님이 그래요. 그렇게 둘이 좋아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그렇게 지어주셨습니다. 부부가 서로를 기쁘게 하듯이, 교회에서 서로 마음에 맞는 사람 만나서 기쁘게 하듯이, 주님을 등지면, 신앙생활 소홀히 하면, 기도 소홀히 하면 그렇게 친했던 사람도 서로 마음 상하게 하고 기쁨을 주기는커녕 아픔을 주고 기쁨을 주기는커녕 슬픔을 줄 수 있는 그런 변덕스러운 존재이니 오늘 주님에게로 돌아가자. 이번 주일 주님에게로 돌아오도록 두 번째 말씀 사경회입니다. 예배 때마다 주님에게 돌아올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오늘 정 목사님 전도를 매주 많이 한다고 하는데 어떤 은혜를 또 그분에게 주셨을까요? 성도님들에게 주신 은혜 그대로 주셨을 것입니다. 오늘 제가 다시 읽어볼게요. 15장 3절을 보십시오. 그들이 교회의 전송을 받고 베니게와 사마리아로 다니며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온 일을 말하여 형제들을 다 크게 기쁘게 하더라. 할렐루야. 이방인들이 돌아오도록 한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는데요. 공덕 목장에, 공덕 1, 2, 3 목장이 있어요. 그 중에 한 60세가량의 여자 집사님이 오시더니 남편 집사님을 초대했어요. 그리고 아들도 초대했어요. 아들은 띄엄띄엄 한 번 나왔던가요? 결혼한 아들이에요. 남편은 매주 나와요. 부부가 함께 같이 앉아있어요. 그러면서 은혜 받는 모습이 역력합니다. 저에게 책이 있으면 다 달래요. 열심히 설교집을 읽고 있대요. 밑줄 치면서 읽고 있대요. 읽은 거 또 읽고 있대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죠. 오늘 이방인들만 주께 돌아오면 기뻐하겠습니까? 다니다가 교회 요즘 안 나오시는 분들 이번에 데려올 수 있는 기회입니다. 믿다가 안 믿는 사람들이 이방인들이 돌아온 것을 기뻐하듯이 기뻐하십니다. 그 은혜가 성도님과 저에게 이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바울과 바나바가 주님